온다. 오는구나. <laughs>
아, 형님 빨리 오세요. 아, 진짜.
야, 아, 나 도저히 못 걷겠어.
아, 진짜. 불이다, 불. 저기. 아, 불이야.
아, 조심해. 아, 이렇게 깜깜해. 아, 씨, 이거 뭐야?
형님 어디 계세요?
형, 여기. 아, 씨발. 존나 깜짝이야. 아, 소리를 지르고 지랄이야. 병신아.
존나 깜짝 놀랐죠, 형님. 아, 진짜.
아, 너 때문에 내가 더 놀랬어. 야, 근데 여기 좀 이상해. 일로 와봐, 빨리. 아, 같이 가.
땀나. 뭐야 이거. 씨.
나와, 나와, 나와.
아, 이게 뭐야 여기.
나가자. 아! 밥이다. 맛집이야, 뭐야 이거? 어?
그러니까요.
야.
근데 이 집 사장님 인테리어가, 아, 왜 그래요? 형님, 왜? 왜? 그지 새끼도 아니고 먹는 것만 쳐보면 그냥 막 집어넣어 그냥. 아유, 씨. 아유, 진짜 씨. 고맙습니다. 진짜 씨. 생겨봐. 됐어?
맛있다.
아, 난 끝. 아, 배불러.
아.
아, 더 이상 못 먹어. 아, 더 이상 못 먹어. 아, 배불러. 아이고, 좋다.
안녕하세요. 근데 문 어떻게 열어요?
와, 씨.
와.
야, 사람이 계속 막 물밀듯이 들어가.
그러니까요, 형님. 와.
뭐냐, 얘.
다음. 아이, 감사. 복 받을 거야, 복 받을 거야. 응. 또 왔어? 그래. 아이고, 이쁘다. 그래, 그래. 합격했어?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아유, 아유, 아유.
지금 30분 만에 몇 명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?
제가 본 것만 해도 한 10명 좀 넘는 것 같은데, 형님?
야, 10명을 인당 5만 원씩만 계산해도 5, 1, 5, 5, 20, 5, 3, 18, 5, 4, 27.
와, 천재신데, 형님?
야, 30분 만에 돈을 이렇게 많이 번다고?
야, 형님, 우리 이 집 먹어야 되겠는데요?
야, 우리가 빚 때문에 도망쳐온 곳이 로또방이었어. <laughs>
형님, 우리 여기 접수하시죠.
그래. <laughs> 어서 오라가라요.
니들 사지에서 나와서 사지로 들어왔어.
사지에서 사지?
그래.
사지라고?
여기서 지금 나가면 진짜 너네 둘 다 손잡고 골로 가실 수가 있어. 둘이 나란히 가기 전에 지금은 그냥 받아주시라고 그러신다.
야, 그 헛소리 집어치우고 여기 오늘부터 우리가 접수한다. 예?
접수! 접수 같은 소리하고 지랄한다. 어? 갈 데도 없는 것들 받아줬더니 정신 5만 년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.
아, 우리가 갈 데가 없긴 왜 없어?
형님, 릴렉스.
어?
누님, 이거는 위험해요.
뭐야?
누님, 아, 우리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서로 도와가야죠. 누님, 누님, 제가 우리 누님 원하는 거 다 해드릴게. 에?
다? 정말 다?
아이 새끼가 이거 아빠방 출신 아니랄까봐 옛날 버릇 차고 앉아있네.
네가 기어이 사단을 만드는구나. 따라와.
야, 왔다 왜?
꿀어.
야, 난 여자라고 안 봐줘. 아유 씨.
네 간은 얼굴만큼 부었구나.
세상에 이렇게 작은 간 봤어? 이거 안 나? 아, 마! 아! 아, 진짜!
이게 뭐지?
내 이놈! 너희가 나를 감당할 수 있겠느냐? 내 힘을 보여줘야, 내 힘을 보여줘야겠구나.
아, 안 돼! 안 됩니다, 형님!
안 되긴 뭐가 안 돼. 아, 나 가지가지 않네 진짜. 아. 야, 있나봐.
아, 왜 형님?
야, 여기 지금 우리 어떻게든 빠져나가야 돼. 우리 여기다가 진짜 쌍으로 죽을 거야.
아유, 형님, 쓸데없는 걱정 좀 하지 마세요. 형님은 형수님하고 절대로 잘 될 수밖에 없으니까.
뭐?
아이고, 아이고.
야, 씨, 정신 좀 차려. 야, 빨리 짐 싸 나가게.
근데 나 이대로 못 가. 안 가. 아까 봤잖아요. 아, 돈이에요, 돈. 아, 우리 돈으로 항상 움직였었잖아요, 형님.
야, 그건 나도 알지. 아, 근데 돈이고 뭐고 어떻게 힘으로 안 되는 걸.
아, 요즘은 누가 힘으로 해. 아, 머리를 써야죠.
머리? 응.
어.
그렇지?
어.
야, 씨. 야, 우리가 언제부터 힘썼다고? 머리를 써야지, 사람이.
형님 아까 보니까 구구단도 잘 외우시더만.
야, 이 새끼야, 형 산수경 시대 출신이야, 엄마.
그러니까. <laughs>
야, 근데 뭐 좋은 방법 있냐?
지랄하고들 있네. 지랄을 해. 아, 내가 선녀님만 아니었어도. 근데 무슨 꿍꿍인데 물이 보이지.